이천십삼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사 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제사 회 추경 예산안의 총 규모는 일조 천오백팔십사억 원으로 기정 예산액 일조 천오백오십사억 원보다 삼십억 원이 증가한 규모입니다. 회계별 예산 규모는 일반 회계가 백팔십육억 원이 증가한 팔천오백구십오억 원, 특별회계는 백오십육억 원이 감소한 이천오백팔십구억 원이 되겠습니다. 일반 회계의 세입세출 예산안 중 세입예산은 주민세 등 지방세 백삼억 원, 전년도 이월금 등 세수입 오억 원, 지방교부세 이십삼억 원, 재정보조금 삼십칠억 원, 국도비 보조금 변경 내시 십팔억 원을 반영하여 총 백팔십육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세출 예산은 방범용 씨씨티비 설치 추가 사업 및 지산체육관 건립 등 일반 공공행정 및 교육 분야에 칠억 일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고 가정양육수당 및 영유아 보육료 지원 등 사회복지 분야는 국도비 변경 내시에 따라 이십칠억 오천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으며 신형 간이양수장 설치 및 한발 대비 용수개발 사업 등 농림해양수산 분야에 팔억 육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안성천 수변 자전거 순환도로 특화 사업 및 운수업계 유가보조금 지원 등 수송 및 교통 분야에 삼십칠억 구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고 진위천 자연형 생태하천 정비사업비 변경 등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에도 사억 이천만 원을 증액 계산하는 한편 예비비 및 기타 분야에 백오십이억 팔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공기업 특별회계 예산 편성 내역입니다. 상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은 월곡 배수지 건설사업 원인자 부담금 등 삼십사억 육천만 원이 감액 계상되어 관련 건설공사비에 반영하였으며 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은 국도비 보조사업 감액 내시분 오억 팔천만 원을 하수도 관련 공사비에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기타 특별회계 예산 편성 내역입니다. 교통사업 특별회계는 안중재래시장 공영주차장 조성 사업으로 도시계획시설 결정 및 측량비 등 삼천만 원을 반영하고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사업 특별회계는 태양광 설치 지원금 국비 추가 확보에 따른 이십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으며 서재지구 토지구획정리사업 특별회계는 체비지 매각 수입 감소로 인한 백삼십사억 팔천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의료급여기금 특별회계는 의료급여사업 변경 내시에 따른 육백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으며 주변 지역 주민 편익시설 사업 특별회계는 규모는 변동이 없으나 효율적인 사업 집행 및 집행잔액 최소화를 위하여 사업비를 조정하여 세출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재원의 합리적 배분과 재정의 효율적 절감 운영을 통하여 올 한 해에만 백육십일억 원의 채무 상환을 포함해 이천십삼, 이천십 년 유월 말 천오백십억 원의 채무 중 절반 이상인 총 칠백구십일억 원의 채무를 상환하여 재정 건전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였으며 이천구 년도 세입 결함에 따른 차입금 백십오억 원을 조기 상환하여 사십일억 원의 이자 절감 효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방재정 건전성 확보를 위하여 지방채 신규 발행을 억제하는 등 채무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이 대의장님 그리고 임승근 부의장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금번 추경 예산은 중앙정부 및 경기도로부터 변경 내시된 국도비 보조사업 및 용도 지정 사업을 중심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추경 예산안에 대한 세부사항은 상임위원회 예산안 심의 시 소관부서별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들의 폭넓은 이해와 협조로 추경 예산을 심의 의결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